공간만 있으면 목숨 걸어. 그냥 신문지로 공을 만들어가지고 별거 별짓 다 해서 모래 돼가지고 공을 차는 거예요. 축구에 미쳤어요. 우리는 이게 사랑인 거야. 예? 우리가 제가 아는 분이 권투를 엄청 좋아하시니까 점잖으신 분이야. 이 인격도 훌륭하시고. 근데 어디를 가다가도 오늘 깜빡 잊었어. 오늘 축구가, 아, 저, 저, 권투가 있다. 그러면 다 집어치고 와서 권투 봐야 돼. 아주 권투에 목숨 걸었어. 권투를 사랑하는 정도가, 예? 감히 말로 할 수 없어. 막 모든 걸 막 올스톱이야. 막 모든 걸 다운이야. 이게 사랑인 거예요. 예? 아니 우리 이명진 목사님 오늘 계약한다는데 그냥 예수 이름으로 목숨 거니까 하늘문 열려버려. 눈물이 막 강물같이 쏟아져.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막 폭포수같이 내려.
아멘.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주님, 나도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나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이 알잖아. 그럼 기적이 일어나는 거야. 사랑하면 불꽃 튀는 거예요.
아멘.
사랑에서 능력이 나오고, 사랑으로 역사가 이루어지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참기름 바르듯이 입만 차르르 기름 바르듯이 말을 해도 그 속에 사랑이 없으면 능력이 안 나와. 껍데기야, 가짜야. 누구 속이려 그래? 우리 주님은요, 나를 사랑하는 자만이 내 말을 관심과, 예? 목숨을 다해서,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예수 이름만 들어도 가다가도 주저앉아야 돼. 열두 시 정오에 기도하는 주님과 데이트 시간이야. 천지 개벽을 해도 화장실로 들어가든지, 어? 저기 뒷간에 가든지 뒷견에 가든지 주님, 주님 만나고 가야 돼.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가야 돼. 이게 사랑인 거예요. 사랑은 일순위야.
아멘.
사랑은 이순위가 아니에요.
아멘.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
아멘.
이게 사랑인 거야.
아멘.
주님은요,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촛대 옮겨버리고 상대조차 안 하고 외면해버리시겠대. 우리 첫사랑, 첫사랑이 얼마나 뜨거운지 알아요? 첫사랑. 여기 성경에 나왔더라고. 예? 촛대 옮기겠, 옮기시겠대. 너희가 어디서 사랑이 떨어졌는지, 처음 사랑이 어디서부터 어? 해이해졌는지 끊어졌는지 정신 바짝 차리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촛대 옮겨버리겠대. 촛대.
아멘.
경고가 날라와. 경고. 우리 주님요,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아버지 품에 갈 수가 없, 없어. 우리는요, 사랑으로 결, 결판 나는 거예요. 사랑으로. 예? 사랑이 없는데 여기 뜻을 가지고 있겠어요? 사랑이 없는데 아골고짝 빈들에 예수 믿으세요 복음 전하러 가겠어요? 주님의 사랑을 느껴야지만 내가 목숨을 거는 거야.
사랑의 대상이 나를 사랑하는 걸 느끼기 시작하면 주님의 사랑을 느끼면 목숨 거는 거야. 서, 서로 나도 주님을 사랑, 주님은 내 안에, 나는 주 안에. 우리 주님이 목숨을 다하리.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우리는 사랑 속에서 살아야 돼.
아멘.
내 이웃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원수도 사랑하고, 예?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다 사랑하는 거야.
아멘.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우리 주님은요, 뭐뭐 사랑하랬어요? 내 이웃도 사랑하지, 원수도 사랑하지, 또 뭘 사랑해? 우리 선악과는 다 동산에 있는 선악과는 어? 다 모든 그 철을 따라 맺는 과실은 다 먹지만 반드시 선악을 알게 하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따먹지 말라고 그랬어. 우리 다 사랑하지만 의의 원수, 하나님을 훼방하는, 성령을 훼방하는, 하나님의 뜻을 훼방하고 아버지 뜻을 거역하는 의의 원수는 저주하라 해서 아무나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반드시 하지 말라는 것이 있어. 못 박은 것이, 절대적인 게 있어. 모든 열매를 다 따먹어도 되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반드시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제가 오늘 우리 모세 목사님 때문에 생각이 나는데 성경에 보니까 준비하는 자만 가는 거야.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는 있잖아요. 전철을 탈 때도 준비하는 자가 타지 허겁지겁 못 타. 하나님이 준비된 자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입니다. 빨리빨리 찾아주세요. 초긴장 속에 움직이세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몇 절이요?
어, 이십오 장 준비된 자라는 단어가 어디에 있지? 어, 칠 절, 칠 절에. 자, 우리 주님이 오실 날은 다 알고 있어. 게으른 자만 못 가는 거야. 게으르고 악한 종만. 착하고 충성된 자는 준비돼 있어. 맞이할 준비. 주님이 오신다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요. 요 땅 준비돼 있어. 우리 사랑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 이름 앞에 우리는 준비, 준비 태세를 갖추고 있는 거야. 전투 태세를 갖추고. 준비된 자만 가는 거예요, 우리.
아멘.
우리 축구도요, 준비된 자만 골인할 수 있어요.
아멘.
네? 준비된 자만 피아노도 아름답게 멋지게 연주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지. 하루아침에 된 게 어딨어.
아무리 바빠도 반 허리에 메어 못 쓴다고. 우리는 여유가 있고 준비를 해야 돼. 우리 천국 갈 준비해야 돼. 죽음을 준비해야 돼. 우리 준비하지 않은 자는 갑자기 직사하는 경우가 있어. 준비되지 않은 자. 우리 게으르고 악한 자는 준비, 준비를 하지 않아. 우리는요, 내 아버지 집에 갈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주님 맞이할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인생의 주제가 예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실감이 안 나나 봐. 사랑의 대상이 예수가, 몽땅 예수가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저기 뭐야, 어? 그 멋쟁이 아저씨 신사 약속이 필요 없어. 권투 다 올스톱이야. 그리고 권투 보러 가. 그 사람은 권투를 그렇게 좋아하는 분이 있더라. 우리 동네. 뭐 세상 뒤집어져도 필요 없어. 권투 봐야 돼. 그게 사랑인 거야. 사랑은 언제든지요 목숨을 다해서 일순위가 되고 이순위가 되면 그건 사랑이 아니야. 우리 주님은요 일순위 아니면 만원이 여기는 받지 아니하시겠대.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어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미지근한 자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세상 사람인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지 않아. 우리는 다 냄새를 가지고 있어. 예? 죄의 냄새, 죄를 사랑하는 자. 우리 보면요, 저 죄악이 불러. 저기 저 어디죠? 고고장, 콜라텍. 아, 콜라텍 내가 가보지도 않았지만 고고장은 가볼 기회가 있었죠. 요즘에 콜라텍 이야기 생겼나 봐요.
옛날부터 많이 생겼어요.
우리는요, 죄악이 불러. 죄의 열매를 맺는 자는요, 죄악의 냄새가 나. 이 자기 인생에 있잖아요. 직업의 냄새가 나는 거예요. 예? 어부는 고기잡이 그물 던지는 자는 비린내 나잖아요. 목수는요, 무슨 냄새 나죠? 목수들은?
목수요? 나무 냄새.
나무 냄새 나겠지.
향 냄새.
우리 죄를 짓는 사람은 죄의 냄새가 나. 음란한 사람은 똥 비린내가 나. 그래서 또 똥 깔보라는 거야. 그게 무서운 말이더라. 음란하면요, 냄새가 악취가 난다니까. 우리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돼요.
아멘.
저기 뭐야, 꽃집 사람은 꽃향기 나잖아. 꽃향기. 비린, 제가 생생장수한테는 비린내. 모든 사람한테 냄새가 있더라고. 냄새가 있다니까요. 이 옆에 가지를 못해. 악취가 나가지고. 죄를 물 먹듯이 막 양심의 담력을 얻어서 짓는 사람은 죄의 냄새가 나. 특히 음란한 사람은요, 구역질이 나오는 거예요. 똥 냄새가 난다니까. 너무 무서운 것은 제가 아는 분이 부미 아가씨야. 아, 시집 안 간 처녀인데 어떤 전도사님이 자기를 차를 태워다 준다 그러고 자기가 평소 때 좋게 여긴 전도사님하고 둘이서, 우리는 둘이 가면요 원인 제공을 하는 거야. 가다가 이제 그 악함이 발동해가지고 음란죄를 저질렀는데 꿈에 사람들이 자꾸 자기한테 똥냄새가 난대. 근데 자기한테 똥이 없는데 똥냄새가 난다는 거야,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란죄를 지면요 똥코린내가 나. 정말. 그래가지고 자기 여기 뭐 더러운 똥이 다 묻었더래. 우리 음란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똥이 묻어. 그래가지고 수돗물에 여기 닦는 걸 보여주셔. 우리요, 죄는요 무서운 거야. 대가를 지불해야 돼. 우리 주님은 절대 죄를 상대할 수 없습니다. 죄는 주님을 만날 수가 없어. 주님을 맞이할 수가 없어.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시고, 제가 이제 이 간증을 한번 보니까, 간증을 보니까 예배 시간 전에 오면요 하나님 축복을 부어준대. 하나님.
아멘.
우리요 사함하는 마음으로 시간 전에 오십니다. 우리 최명철 목사님 모범을 보여주셨어요. 시간 전에 오셨어요. 우리 최명철 목사님 오늘 아주 너무 일찍 오셔가지고 찬양도 너무 많이 하셨어요. 오늘 축복 다 받으셨어요.